밈코인 초기 투자자들이 큰 수익을 낸 비밀을 알고 계신가요? 바로 프리세일 투자였습니다. 오늘은 밈코인 프리세일의 모든 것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밈코인이 뭔지 알아볼까요? 밈코인은 인터넷 밈과 대중문화에서 영감을 받은 암호화폐입니다. 도지코인은 강아지 밈으로 시작해서 일론 머스크도 인정하는 코인이 되었고, 시바이누는 거대한 생태계로 성장했어요. 페페, WIF 같은 코인들도 밈 사이클 동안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그럼 프리세일이 왜 이렇게 매력적일까요? 첫 번째, 조기 진입의 기회입니다. 거래소 상장 전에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라운드별 가격 상승 구조입니다. Private sale부터 public presale까지 단계마다 가격이 올라가니까 일찍 들어갈수록 더 유리하죠. 실제 성공 사례를 보면 초기 도지코인 투자자들은 몇 센트에 사서 70센트까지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얻었어요. 시바이누도 초기 투자자들에게 수천 배의 수익을 안겨줬죠. 밈코인의 특징은 커뮤니티 중심의 성장입니다. 트위터, 텔레그램, 레딧에서 화제가 되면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해요. 밈코인 프리세일 투자의 핵심 전략을 공유해드릴게요. 첫째, 강한 커뮤니티와 재미있는 밈을 가진 프로젝트를 찾으세요. 둘째, 소셜미디어 활동이 활발한지 확인하세요. 셋째, 개발팀의 로드맵과 마케팅 계획을 살펴보세요. 넷째, 낮은 금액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투자 규모를 늘려가세요. 밈코인 프리세일은 작은 투자로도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흥미진진한 투자 방법입니다. 다음 도지코인이 될 프로젝트를 찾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요. 더 많은 프리세일 정보와 암호화폐 투자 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